해가 바뀌어도 많은 학부모들과 학생들의 최대 관심사 아마 교육정책 아닐까 싶습니다. 교육부에서도 올해부터 새롭게 시행되는 정책과 달라지는 정책에 대해서 발표를 했는데 교육부 이영 차관과 꼭 알아둬야 할 교육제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올해 가장 많이 언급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4차 산업혁명 아닌가 싶습니다.
네.
특히 이제 인재에 대한 중요성이 커지면서 학교 교육의 변화의 필요성도 강조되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교육부는 어떤 정책들 지금 준비하고 계시나요?
예, 4차 산업혁명이 지금 이제 진행 중이고 실제로 과거에는 인간의 어떤 근육이나 이런 것들을 기계가 대체를 했는데 이제는 좀 단순한 분석 작업 이런 것까지도 기계가 할 수 있는 이러한 시대로 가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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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결국 사람이 할 수 있는 부분은 굉장히 창의적인 거, 융합적인 거, 그리고 또 뭔가 사람들 사이의 관계와 관계된 것들, 이런 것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맞춰서 좀 더 창의적인 학생들을 키우기 위해서는요, 조금 더 학생들한테 선택권도 많이 주는 게 필요합니다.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과목도 좀 선택해서 듣고, 또 이제 나중에 좀 과목이 다양해지면 실제로 온라인으로 조금 맞춤형으로 가는 것들도 좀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그런 내용도 좀 들어와 있고요.
예. 예.
그리고 그 교실하고 선생님하고 학교의 자율성이 굉장히 커져야 됩니다.
예.
그래서 조금 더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는 것들이 필요해서 그러한 내용들, 그리고 그렇게 바뀌면서 우리가 이제 자유학기제를 하면서 교실 수업이 상당히 바뀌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학생 중심으로 가고 선생님들은 오히려 조금 그것을 도와주는 형태로 가는 이런 식의 교실이 바뀌는 부분들을 계속 지속할 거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무슨 인공지능 좀 개별 맞춤형 학습 이런 것들은 약간의 초기적인 단계로 저희가 이제 그런 것들, 플랫폼 같은 것들을 개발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교육 당연히 그쪽에 이제 강화를 해서 저희가 이제 차근히 2015 개정교육 과정에 지금 들어 있습니다.
예. 예. 예.
전체 전면 실시하는 게, 그래서 그 부분을 준비하고 있다는 말씀하고, 마지막으로 실제로는 이게 상당히 인간이 인간화되는 게 더욱 필요해지거든요.
예, 예.
양극화도 심해지고 이렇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그 사회 통합형으로 교육하는 것들, 내용들, 인성, 뭐 체육, 예체능 이런 것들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예. 네.
네.
대학 역시 이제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적합한 인재를 길러내기 위해서 이제 새로운 학사제도 도입이 좀 필요하죠. 이 제도가 좀 잘 자리 잡는다면 어떤 효과를 좀 기대할 수 있을까요?
네, 지금 초중등하고 대학하고 이제 교육부에서 접근하는 게 조금은 다르게 접근을 합니다.
예.
초중등은 우리가 조금 더 좀 가까이서 이렇게 좀 바꾸고 교육과정도 바꾸고 뭐 이렇게 하고요.
예.
대학은 훨씬 더 좀 자율적인 영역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기존의 어떤 규제 같은 게 대학을 묶고 있던 걸 좀 풀어드리는 거. 그러니까 학사 제도를 뭐 집중 이수할 수 있는 학기를 만든다든가 아니면 새로운 융합 전공을 만든다든가.
예.
그러니까 기존에 우리가 프라임 사업을 통해서는 인위적으로 물리적으로 학과를 만든 건데 그러지 말고 조금 더 자율적으로 학교 내에서 뭐 A라는 과, B라는 과를 섞어서 아, 이거 나는 요걸 섞으면 드론을 잘 만들 수 있어.
예. 예.
그러면 그거를 만들 수 있도록 하는 거. 그리고 또 외부에서 어떤 학습 경험한 걸 인정해주는 부분들, 뭐 이런 것들을 오히려 이렇게 열어주는 형태로 지금 대학 쪽은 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어찌됐건 이제 대학 스스로가 이제 다양한 실험들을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네네.
자, 앞으로 대학 구조 개혁은 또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지금 이제 2주기 대학 구조 개혁 부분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현재 이제 준비해서 이제 정부의 초안은 마련이 돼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저희가 토론회를 이번 달에 이제 개최를 하고 이제 다음 달에는 공청회를 개최를 하면서 전체적으로 현장이 좀 참여하는 형태로 해서 대학 구조개혁에 대한 방안들을 좀 마련하려고 합니다.
예. 예. 예.
그리고 1기에 비해서는 2기에는 좀 더 질적인 변화들을 좀 유도할 수 있는 이러한 형태로, 그러니까 단순히 어떤 정원을 감축한다 이런 것에 머무르는 게 아니라 실제로 사회적으로 수요가 있는 곳으로 학과도 좀 재편이 되고 대학 교육의 질도 개선되고 이런 형태로 좀 안들을 마련해서 지금 어떤 그 논의 과정을 통해서 안들을 확정할 계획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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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자, 4차 산업혁명 시대. 우리가 이제 많이 얘기하는 게 앞으로는 이제 그 능력이 더 주목받는 시대가 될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고등학교만 졸업하고도 취업할 수 있는 이런 문들이 좀 활짝 열려야 되지 않을까 얘기들 많이 하는데 고졸 취업 정책 어떻게 지금 추진되고 있습니까?
네, 우리나라가 굉장히 그 학벌주의가 아주 강한 나라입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실제로 이제 그런 학벌주의를 타파하기 위해서는 고등학교만 졸업하더라도 원하는 그래도 좋은 직장을 구해서 그것을 할 수 있다.
예. 예.
그리고 그 이후에 원하면 다시 대학 교육을 받을 수 있다.
예.
그리고 그러한 길이라는 게 아주 일선적인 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것이 가능하다. 이렇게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걸 위해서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 단계에서 직업계 교육을 강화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좀 고등학교 단계에서 직업계 교육은 조금 표준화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걸 NCS라는 직무능력 표준이라는 것을 통해서 좀 표준화를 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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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또 직업을 얻을 때에는 상당히 그 직접적으로 그 직업과 연결된 학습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그 도제학교라는 것을 해서 우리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그게 이제 도제학교를 상당히 지금 크게 늘리고 있고요.
예.
그리고 성과가 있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리고 실제 이렇게 고등학교 단계에서 교육이 잘 될 뿐만 아니라 취업되는 것도 그런 형태로, 그러니까 NCS에 기반한 취업이라든가 정말 고졸 취업 성공을 만들기 위해서 실제로 협의회들을 하면서 또 만들기도 하고요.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고등학교 때 이제 본인이 요리 쪽으로 가겠다.
공공.
그러면 이제 그쪽으로 아예 방향을 틀어서 교육할 수 있는 시스템들이 잘 돼 있더라고요.
네. 준비를 하고, 네네. 지금 이제 하고 저희가 현장에서 이야기를 들어보면 상당히 오히려 이 특성화고 마이스터고 졸업생들이 직장에서 일도 더 잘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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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떤 직무에 대한 태도도 오히려 좋고 오히려 훨씬 더 생산적.
예. 사회에 대한 편견도 훨씬 좀 낮아지고 그렇고요.
네네. 그래서 정말 이게 어떻게 보면 이런 어떤 고정관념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시간이 소요되고 정말 이런 성공 사례들이 정말 누적돼서 전체 문화가 바뀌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죠. 자, 이제 자유학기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저희 딸아이가 올해 <laughs> 이번에 자유학기제 작년에 마쳤는데 상당히 좀 좋았던 것 같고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네. 네.
근데 이 자유학기제 성과가 일반 학교로 이제 확산되기 위해서 올해 어떤 계획들 준비하고 계시나요?
네.
예.
자유학기제는 이제 실제로 이제 수업을 이제 반으로 줄이고요.
예. 예.
그리고 오후에 여러 가지 체험을 하고 또 학생들이 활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프로그램을 짜서 실제로 오전에 수업에 어떤 지필고사를 없애서 굉장히 학생들이 아주 표정도 밝아지고요.
예. 예. 그러니까요. 편해졌어요. 예. <laughs> 예, 예.
선생님들은 자유로워졌습니다.
예. 예.
그래서 굉장히 교과를 융합적으로 굉장히 그렇게 바꿨고, 그래서 이거를 좀 연장해서 좀 더 이게 굉장히 좋다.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올해는 400개 정도의 학교를 연구학교, 시범학교로 해서 요거를 한 학기가 아니라 1년으로 이렇게 운영하는 거에 대해서 모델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요것을 해서 우리가 어떤 기자분이 갑자기 그러시더라고요. 자유학기제는 폐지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랬더니 그건 폐지하고 자유학년제로 해야 된다.
왜요?
이렇게 말씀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갈 수 있는 그 준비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이제 초중고 학생들의 학교 성적, 학교 생활 태도나 성적 등을 기록되는 학교 생활 기록부, 달라지는 점이 있나요? 이게 굉장히 앞으로 중요해지던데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이제 학교 생활 기록부가 그 학생이 얼마나 그 학교에서 생활을 충실히 하고 어떤 꿈을 가졌고 어떤 걸 잘하고 어떤 거에서 좀 특이하게 잘했는가 이것을 정확하게 기록할 수 있는 곳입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이것이 실제로 제대로 작동하려면 수업이 바뀌어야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학생 중심으로 수업이 되고 평가도 바뀌어야 됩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그냥 지필고사만 봐서는 그 학교 생활 기록부에 쓸 게 없습니다.
예. 수학만 잘하고 <laughs> 국어는 어떻고, 예, 그렇죠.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그래서 실제로는 이렇게 어떤 그 수업 자체가 바뀌는 거, 평가가 바뀌는 거, 그리고 학교 생활 기록부가 바뀌는 거, 그래서 이것을 체계적으로 하고 있고, 그렇게 학생 중심의 수업을 학생의 성장과 학습을 누적해서 기록할 수 있는 형태로, 그리고 어떤 선생님들이 조금 가이드라인도 저희가 제시를 하고 여러 가지 예시도 제시를 해서 충실히 기록될 수 있도록 하는 방향으로 지금 학교생활 기록부를 개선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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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자, 우리 저출산 심각합니다. 우리 어머님들이 좀 애를 많이 낳기 위해서는 유아교육 무엇보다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유아교육 관련해서 어떤 새로운 정책이 있는지요?
네. 오늘 업무 보고 하는 자리에서도 권한대행께서 상당히 그 얘기를 많이 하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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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정말로 결혼하고 싶도록 하고 아이를 낳고 싶도록 하는 정책이 필요하다.
그럼요. 예, 예, 예.
그리고 아이를 낳도록 하고 싶도록 하기 위해서는 유아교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요.
그러니까 비용도 낮춰야 되는 부분들도 있지만 상당히 그 품질도 높게 돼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우리가 이제 지난 한 2년 동안은 누리과정을 이렇게 하면서 재원과 관련해서 법에 대해서 좀 논쟁을 상당히 교육청하고 했던 부분이 있어서 국민께 좀 우려를 끼쳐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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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올해는 다행히 작년 말에 국회에서 유아교육 지원 특별회계법이라는 게 통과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3년 동안의 한시법인데요.
예, 예,
요것을 재원을 국고를 일부 투입하고 주머니를 따로 만들어서 어린이집, 유치원, 누리과정에 지원하도록 하는 별도의 주머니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재정적인 문제와 법적인 문제를 해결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요것을 잘 활용을 해서 이제는 오히려 교육의 품질을 높이는 쪽으로 지금 올해는 집중하려고 합니다.
예,
그리고 또 조금 더 중장기적인 시각에서 유아교육의 발전에 대한 계획을 올해 안에 마련을 하고요. 그리고 교사, 교원 능력 평가도 개선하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뭐 처음 학교로라고 그래서 유치원 입학 시스템도 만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작년에 초기 좀 시범적으로 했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유치원마다 가가지고 학부모님들이 이렇게 줄 서 있다가 이거 뽑고 이런 게 굉장히 불편해요.
아, 그걸 이제 통합 시스템을 만드셨다는 얘기죠?
그거를 이제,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전산화하는 부분들.
예.
그래서 좀 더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다. 그리고 또 유치원의 재무회계 규칙도 지금 개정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그것을 원하는 유치원과 좀 원치 않은 유치원이 있어서 그 적용 시기를 조금 자율화해서 조금 더 이렇게 하는 것을 올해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자, 소외계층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도 매우 중요하죠. 다문화 가정, 그리고 장애 학생, 그리고 지역으로 보면 도서지역, 농어촌 이런 부분들도 다 풀어나가야 되는데 묶어서 좀 얘기해 주시죠.
예, 저희가 실제로 어떤 교육 기회를 보장하는 것, 그리고 어떤 열악한 지역에서 그러한 열악성 때문에 교육의 기회가 좀 제대로 안 되는 거는 막아야 되는 건 당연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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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저희가 그 다문화 학생이 이제 10만 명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정말 예비 학교도 운영을 하고요.
예. 예.
정말 대학생 중에 멘토 역할을 할 수 있는, 뭐 실제로 다문화 출신인 학생이 굉장히 잘하고 있는 학생이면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예.
이렇게 우리가 좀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하고 있다.
예. 예.
그리고 다문화 정책은 또 여러 부처가 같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준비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렇죠. 예. 예.
장애 학생을 위한 교육 여건 개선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특수학교를 지금 이제 4개 교를 더 개설을 할 거고요.
예.
학급도 한 400개 정도를 더 만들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네, 국공립도 있고 실제로 사립도 있습니다.
그건 이제 국공립 형식이 되는 건가요? 예. 예, 예.
그리고 이 특수학교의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실제로 자유학기제도 지금 적용을 하고 있거든요.
예.
조금 일반 학교에 비해서는 한두 해 늦춰서 지금 하고 있는데 내년에는 이제 전면 실시할 거고 특수학교의 자유학기제는 조금 더 직업체험 중심이 돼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런 것들 충실하게 준비하겠다. 그리고 농어촌 쪽에도 IT 인프라나 이런 부분들을 초, 중은 조금 돼 있는데요.
예.
이거 고등학교까지 저희가 이제 확산하고요.
예.
거점별로 우수 중학교 만들어서 뭐 학력이든 예술이든 체육이든 이런 것들을 잘할 수 있는 것들을 좀 만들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이제 달라지는 교육 제도를 좀 더 꼼꼼하게 확인하고 싶다면 어디에 문의해 봐야 되는지 말씀을 <laughs> 드리면, 예.
네. 네, 교육부 뭐 홈페이지 저 누리집에 오시면 보실 수 있고요.
<laughs> 예.
그리고 이렇게 달라집니다라는 정부 정책들 모아놓은 곳에 가셔서 보실 수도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네. 자, 이번에 달라지는 교육 제도가요, 좀 더 널리 알려지는 것은 물론, 이런 정책들이 교육 현장에서 잘 정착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바쁘신데 이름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소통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